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킬로바이트 금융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테마는 은행 고배당 금리 인상 스토, 증권형 토큰 발행, 지주사가 있습니다. 은행 고배당 금리 인상 스토, 증권형 토큰 발행, 지주사는 이천팔 년 설립된 킬로바이트 금융그룹의 지주회사로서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바탕으로 은행, 카드, 증권, 생명보험, 손해보험, 저축은행 등 다양한 금융사업을 영위함. 이천이십 년 푸르덴셜 생명을 종속기업으로 편입, 이천이십삼 년 기존 킬로바이트 생명보험과 합병함. 이천이십삼 년 킬로바이트 신용정보 지분을 국민카드에 매각함. 더블유엠, 글로벌, 자본시장 부문을 신성장 영역으로 집중 육성하고 디지털 금융 강화 전략으로 넘버 일 금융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노력 중임. 킬로바이트 금융은 은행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킬로바이트 금융 테마, 은행 고배당 금리 인상 스토, 증권형 토큰 발행, 지주사, 기업 개요은행, 카드사, 보험사 등의 금융기관을 자회사로 보유한 금융지주회사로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 및 경영관리, 자금 지원 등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함. 주요 종속기업으로는 국민은행, 킬로바이트 국민카드, 케이비증권, 킬로바이트 라이프생명, 킬로바이트 자산운용, 킬로바이트 캐피탈, 킬로바이트 손해보험, 킬로바이트 저축은행 등이 있음. 이천십구 년 시월 오픈뱅킹 시행, 이천이십 년 팔월 데이터 삼 법 개정안 시행, 인터넷 은행의 시장 진출 등으로 주거래 고객 이동이 확대되는 등 금융업 내 경쟁이 심화되고 있음. 재무 대출자산 성장으로 순이자 수익이 증가한 가운데 보험 및 비은행 부문의 성장 등으로 상생금융 및 선제적 충당금 적립 등에도 전년 대비 영업이익 및 순이익 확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그룹 비스 자기자본 비율 십육 점 칠삼 퍼센트로 안정적인 수준을 보이며 있으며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은 전년 대비 영 점 삼일 퍼센트 피 상승한 일 점 공일 퍼센트를 기록하였으나 여전히 양호한 수준을 보임. 정부의 가계부채 관리 기조로 대출자산 성장 둔화가 예상되나 비은행 부문의 안정적 사업 영위와 비경상적 비용 기저효과로 영업이익 및 순이익 확대 가능할 듯. 은행 관련주 킬로바이트 금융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기준 장마감 킬로바이트 금융의 시가총액은 삼십일조 삼천백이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십 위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상장 주식수는 사억 삼백오십일만 천일십이 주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 은 육 점 칠팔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칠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오 점 팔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사 점 칠삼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만 천사백사십 원, 비피에스는 십오만 삼백사십사 원, 피비알은 영 점 삼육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만 육백오 원, 이천이십이 년 십이, 만 구십칠 원, 증가율 사 점 칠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만 천사백사십 원, 증가율 십삼 점 삼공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만 천구백일 원로, 증가율 사 점 공삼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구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팔 점 이팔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팔 점 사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팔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이 배, 십오만 삼백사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삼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팔만 팔천오십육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육만 구백칠십육억 원, 오만 이천팔백구십이억 원, 육만 사천삼백오십삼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사만 삼천팔백사십사억 원, 삼만 구천삼백십사억 원, 사만 오천육백삼십사억 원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천백십오 점 칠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칠백칠십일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상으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은 금융 및 보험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이백이십사 점 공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백이십 점 삼오 퍼센트이고 킬로바이트 금융의 부채 비율이 십칠 점 구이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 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이십칠 점 이 퍼센트이고 킬로바이트 금융의 총자산 증가율이 삼 점 삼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십삼 점 오일 퍼센트이고 킬로바이트 금융의 매출액 증가율이 이십 점 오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육십사 점 삼오 퍼센트이고 킬로바이트 금융의 순이익 증가율이 이십오 점 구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십오 점 칠사 퍼센트이고 킬로바이트 금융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이십칠 점 팔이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핵심 영업 활동이 효율적으로 운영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장기적인 수익성 향상을 시사합니다. 핵심 영업 부문이 강력한 기업에 투자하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일 점 일오 퍼센트이고 킬로바이트 금융의 총자본순이익률이 칠 점 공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육십팔 점 팔일 퍼센트이고 킬로바이트 금융의 자기자본 비율이 팔십사 점 팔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오천팔백구십사 점 팔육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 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현금 흐름, 재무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삼. 차트 분석 킬로바이트 금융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칠만 칠천육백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칠만 구천삼백 원보다 천칠백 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칠만 팔천백육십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보다 낮게 형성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종가는 칠만 칠천육백 원이며 킬로바이트 금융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종가는 칠만 칠천육백 원이며 킬로바이트 금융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백이십일, 이백사십일, 사백팔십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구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팔 점 사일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은행 고배당 금리 인상 스토, 증권형 토큰 발행, 지주사는 거래량 팔십칠만 육백칠십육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육만 칠천육백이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십만 이천사백십이 주, 유비에스에서 팔만 삼천사백오십팔 주, 모건스탠리에서 육만 칠천사백육십팔 주, 삼성에서 오만 오천사백사십구 주, 골드만에서 오만 사천칠백사십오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모건스탠리에서 십이만 사천이백육십일 주, 유비에스에서 십만 육백이십구 주, 케이비증권에서 팔만 오천팔백팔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칠만 삼천칠백 주, 제이피모간에서 오만 오천백이십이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칠십육 점 오사 퍼센트, 은 칠천이백팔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삼십일만 팔천칠백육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킬로바이트 금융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은행 관련주 킬로바이트 금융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